아직도 이 더위에 1차원적으로 부채질만 붙이고 계십니까? 가마솥 더위도 한 방에 날려버리는 기가 막힌 장소로 오늘 여러분들을 안내하겠습니다. 아, 더워.
아니, 여름인데 저 한 뭐죠?
자, 보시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무더위 속에 천국 같은 곳
아,
안녕하세요.
<laughs>
시민분들이 무료로 이렇게 더위를 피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이곳은 어딘가요?
창원시설관리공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성산스포츠센터 빙상장 무더위 쉼터입니다. 폭염 속에 시민들의 건강관리를 위해서 시원하게 휴식을 취하시라고 저희 빙상장 관람석을 무더위 쉼터로 활용해서 이렇게 자유롭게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굉장히 지금 로봇 같으세요. <laughs> 아까 안 그러셨는데. 선생님, 제가 오늘 이렇게 빙상장에 온다고 옷을 빼입었는데 제 복장은 어떤가요?
저처럼 이렇게 가볍게 겉옷만 입으시면 충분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너무 쉽게 입었어요.
저도 솔직히 여기 입기 싫었는데요.
확실합니까?
참 먹고 살기 힘드네요. <laughs> 참 별걸 다 시키셔가지고. 네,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 온도계 보이시나요? 지금 빙상장의 온도가 한 10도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살짝 한기가 느껴지는 그런 온도입니다. 그래서 빙상장에 방문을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좀 가벼운 옷이라도 챙겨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네. 그러네요. 10도밖에 안 된다고요.
네.
엄청, 엄청 추운 거지. 어떻게 보면 지금 30도가 넘어가는데요.
그러게요. 시원함을 넘어서 추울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하여튼 근데 저곳만큼 정말 시원한 곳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쉼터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이렇게 친구분한테 소개도 해주셨다고 하셨는데
아니, 저는 여기 수영장 이용하고 있거든요. 네, 게시판에 있어서 네, 보고 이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했어요.
와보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지금.
<laughs> 지금 뭐 책 같은 것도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요.
보다가 여기서 읽을만 하네 싶어갖고.
그렇게 춥진 않으신 것 같죠? 복장을 보니까 시원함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많이 오세요. 너무 좋아요.
긴팔 정도 계신 것 같아요.
시원하고. 많이 오세요. 애용해주세요.
그러니까 빙상장도 운영하면서 무더위 쉼터도 이제 함께 있는 곳이니까요.
네.
부담 없이 그냥 가셔도 되겠어요.
너무 덥다 싶으면 가서 뭐 책을 읽든 뭐.
네.
여기서 음식물 주시면 안 돼요. 빙상장 내에서는 이런 계란이 바닥에 금지되어 있어요. 빙상장 안에 이 부스러기가 같이 들어갔을 경우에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이 밟고 미끄러져서 넘어질 수가 있어요. 그럼 안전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눈 좀
김전 리포터가 하면 안 되는 걸 몸소 보여주고 있네요. 확실히 먹는 건 빙상장 안에서 하면 안 됩니다.
왜 가져가세요, 이거를?
네, 여러분 아셨죠? 저처럼 음식물 가지고 오시면 안 됩니다. 오로지 음료만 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합니다. 아, 요즘 스케이트 참 예쁘네요, 또.
Let it go, let it go. 네, 제가 드디어 빙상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워낙에 운동신경이 좋아서 따로 뭐 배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오늘 저에게 스케이트를 지도해 주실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이야,
이야, 멋있다. 네, 시원시원합니다. 네.
선수 출신이신가 봐요.
저게 안 되더라고요, 높은 저처럼. 아,
보통 사람이 아니네요.
선생님!
네.
너무 멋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사람이 다시 보이네요.
반할만하다.
그런가요?
네, 반할만해요.
네, 한 발씩 떼었다 붙였다 하시면서 앞으로 나가시면은 스케이트 기본 자세는 완료가 된 겁니다. 어린아이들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성인이시잖아요.
네, 성인이죠.
굉장히 잘 타실 수 있어요.
저 정도면은 어떻게 좀 가능성이 보이나요, 선생님?
<laughs>
이 빙상장을 이용하거나 또 이게 스케이트를 탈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전광판에도 써있지만 기본 수칙과 저희 활주 방향을 잘 지켜주시면은 빙상장 이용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어제 좀 탑니까? 다솔 씨는?
저는 타긴 타요.
스케이트 좀 타요? 타긴 타요?
넘어지진 않는 정도죠.
저렇게 타요?
아, 저거보단 잘 타요.
<laughs>
네. <laughs>
근데 김도현 리포터가 타는 것도 되게 괜찮게 타는 거예요.
예, 그럼요.
전혀 중심을 못 잡고 쓰러지는 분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발을 못 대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감각이 좀 있으시네, 김도현 리포터. 저는 한때 몸을 탔는데 요즘에 못 타겠더라고요. 잊어버렸어요. 어떻게 타는지.
네, 후끈후끈 무더위에 힘드시다고요? 도심 속 폭염 탈출구 빙상장에서 쉬어가시는 거 어떨까요? 이상 왔다 경남 김도현이었습니다.